무대에 오케스트라 연주자들이 100명이 있어요. 100명이 밖에서 줄을 맞추기가 어려워요, 실제. 그래서 무대에서 이제 다 같이 한 자리에서 맞추고, 그 다음에 하나의 음을 생각해야 돼요. 밖에 온도가 아까 덥죠? 여기 시원합니다. 그러면 그 사이에 현악기나 악기들이 음정이 바뀌어요. 그러니까 무대에 있는 온도를 그대로 유지한 상태에서 연주를 하게 체중적으로 줄을 여기서 맞추는 거예요. 그래서 친구들은 그때까지 와, 좋은 연주를 하기 위해서 준비하는 것이구나, 그렇게 기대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한번 첫 번째 음악으로 다 같이 서로에게 옆에 친구하고 친해지는 시간 갖도록 라데츠키 행진곡 첫 번째 음악으로 들으면서 우리 손뼉 치면서 친해져 보겠습니다. 박수! 크게! 넓게! 작게! 크게! 이야. 자리가 높낮이가 좀 없는 공연장이다 보니까 뒤에 언니들이 사실 잘 안 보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자리를 잡으셨으면 조금 옆으로 이렇게 비껴서 앉으셔도 돼요. 의자가 좀 움직일 수 있는 데서 아이가 그나마 조금이라도 잘 보게끔 서로 좀 이렇게 줄을 안 맞춰주셔도 되니까 그렇게 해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첫 번째 우리가 선생님들 통해서 이렇게 서로에게 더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곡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곡은 우리 친구들을 환영합니다. 악기야 놀자 온 친구들을 환영합니다. 그런 차원에서 들려드리겠습니다. 모차르트의 Eine kleine Laute Musik. 시작! 제목이 길죠. 그렇지만 무슨 곡을 듣는다는 알아야 돼요. 그래서 빠르게 하는 방법. 누구네, 누구네, 누구. 그래서 eine kleine laute Musik. 시작! Eine kleine laute. 첫 번째 음악 들려드리겠습니다. 박수!
아, 이 음악 많이 들어봤죠? 아마 처음 듣는 친구 있어요. 나 처음 들어요. 네, 이 음악은 앞으로 친구들이 가장 많이 들을 음악이에요. 모차르트의 Eine kleine Nachtmusik 친구들에게 들려드렸습니다. 자, 오늘 무대에 5명의 연주자 선생님들이 각자의 악기를 가지고 오늘 연주를 해요. 우리 악기야놀자에 왔으니까 아는 친구들은 모르겠지만 악기야놀자에 왔으니까 우리 현악기를 잘 공부를 해야 될 텐데 이 악기들의 역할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직접 선생님들을 모시고 연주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연주에 있어서 제1 바이올린 선생님 모셔보겠습니다. 박수 주세요. 자, 선생님 우리 바이올린 보여주세요. 짜잔, 공개. 옆모습도 짜잔, 뒷모습도 짜잔. 이것은 어깨 턱받침이에요. <laughs> 자, 해주세요. 잘 봤어요? 잘 안 보이죠? 그렇지만 이따 가까이서 한번 보세요. 줄이 있어요. 줄이 몇 줄로 되어 있을까요? 네, 맞았습니다. 줄이 4줄이에요. 근데 저는 궁금해요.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높은 도. 8개의 줄이 있어야만 우리가 개인을 얻을 수가 있는데 4줄뿐이 없어요. 아니, 어떻게 4줄 가지고 연주를 할까? 제가 아까 선생님을 열심히 봤어요. 선생님이 가끔가다 입을 움직이더라고요. 와, 이렇게 하시는 건가? 도, 레, 미, 파. 아, 말도 하는구나. 솔, 라, 시, 도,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솔, 솔, 도, 솔, 도, 솔, 도. 맞죠? 이렇게 했죠?
아니에요? 그렇게 하신 것 같은데 아니에요? 선생님, 이 줄을 보니까 굵은 줄이 있고 가늘한 줄이 있어요. 굵은 줄, 가늘한 줄이 분명히 굵은 줄이 낮은 소리일 것 같아요. 가장 굵은 줄의 계음이 어떻게 돼요?
솔입니다.
무슨 음이요? 솔. 아하, 솔라시도였구나. 솔라시도 레미파솔 솔라시도 레미파솔 솔 솔 레 미 이렇게 했을까요? <laughs> 아니죠. 그 다음 줄 계음이 어떻게 돼요?
레입니다.
레. 가장 굵은 줄은 솔, 그 다음 줄은 레. 아이고, 어지러워요. 자, 두 손가락 다 펴보세요. 이렇게. 솔부터 레까지 한번 올라가 볼까요? 솔라시도 시작. 솔, 라, 시, 도. 아기 손가락에 가니까 줄이 바뀌었어요. 그죠? 그럼 우리 그 다음 줄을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 레부터 가볼까요? 시작. 레, 미, 파, 솔, 라. 그 다음 줄 계음 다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한 줄만 남았어요. 맞춰볼까요? 라부터 갑니다. 시작. 라, 시, 도, 레, 미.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아하, 가장 굵은 줄 솔을 가지고 줄의 길이를 짧게 하면서 솔, 라, 시, 도 줄 바꿔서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시, 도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한번 직접 볼까요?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레. 마지막 미, 파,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박수! 그래요. 바이올린의 줄의 원리는 기본적으로 줄의 계음이 있고요. 그 다음에 줄의 길이를 짧게 하면 또 바꾸고 해서 여러 음들을 다 얻을 수가 있습니다. 바이올린이라는 게 연주할 때 대장, 리더가 됩니다. 리더가 돼가지고 음악을 이끌어줍니다. 그 다음에 멜로디를 하는 악기예요. 자, 어떤 음악일까 선생님? 우리 봄 한번 들어볼까요? 우리 비발디의 봄. 자, 다 같이 해볼까요? 시작! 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라. 네, 이렇게 멜로디를 하는 악기고 리더 역할을 해주는 악기입니다. 또 바이올린이라는 악기는 정말 재밌어요. 마음이 좀 불안한 음악도 하고 슬픈 음악도 하지만 기쁜 음악도 할 수 있어요. 사라사테라는 작곡자의 치고이네르 바이제 좀 들어볼게요.
이야, 이렇게 이런 음악도 할 수 있고, 오늘 친구들이 엄마 아빠가 걱정을 좀 많이 했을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이 물론 음악을 잘 듣지만 그래도 음악회장에 나와서 음악 안 듣고 뛰어놀고 혹시나 막 소리도 지르면 어떡할까 많이 굉장히 걱정되셔가지고 엄마가 분명히 친구한테 얘기했을 것 같아요. 너 오늘 음악회장에서 음악 잘 들어야 돼. 그러면 음악 잘 들으면은 우리 공연 끝나고 무슨 약속을 했을까? 생각이 안 나죠? 자, 눈을 감아보세요. 무슨 약속을 했을까? 그리고 의자 뒤에 등 음악을 들려줄 동안 생각해보세요. 눈 감고 여기까지. 생각났어요? 안 났어요? 났죠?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엄마하고 약속했으니까. 예, 선생님 무슨 약속인지 몰라요. 자, 이렇게 아름다운 음악을 들려주면서 우리에게 생각을 도와주는 음악도 바이올린이 연주합니다. 하이스의 명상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우리 연주에 있어서 두 번째 제2 바이올린 선생님 모셔보겠습니다. 박수. 여기 선생님은 제2번 바이올린이라고 해서 2번이라고 안 써 있고요. 제1번 바이올린이 멜로디를 지속적으로 하다가 좀 쉴 시간이 필요하죠. 그러면 제2번 바이올린이 멜로디를 받아서 연주를 합니다. 그래서 서로 역할을 주고받기 하면서 연주를 하는 악기인데, 오늘 선생님은 제2번 바이올린 역할이에요. 몬티 작곡자의 샤르다시 빠른 악장 들려드릴게요. 이야, 이렇게 빠른 연주, 번갈아 음악도 연주하는 것이 바이올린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까 제1 바이올린, 제2 바이올린 멜로디를 서로 주고받는다고 했죠.
베토벤의 스프링 소나타라는 음악을 가지고 한번 1바이올린과 2바이올린이 어떻게 서로 멜로디를 주고받는지 소리 소문 없이 주고받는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들어볼게요. 제1바이올린이 멜로디 가고 있어요. 네. 1바이올린에서 2바이올린으로 멜로디가 싹 넘어갔어요. 찾으셨죠? 네. 그래요. 큰 phrasing이라고 하나요? 그 테마가 넘어가면서 바뀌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가 바이올린 말고도 어깨에 얹혀놓고 연주하는 악기가 있어요. 우리 비올라 선생님 모셔보겠습니다. 박수 주세요. 선생님, 그 비올라 악기 좀 한번 보여주세요. 친구들, 비올라만 갖고 나오고 선생님이 우리가 잘 모른다고 큰 바이올린을 갖고 나오셨어요. 그죠? 선생님 진짜 갖고 나와요. 진짜. 진짜죠? 네, 감사합니다. 근데 이게 맞는 거예요. 여기 있는 악기가 비올라예요. 바이올린보다 악기가 커요. 네, 자, 이렇게 구분하시면 되겠고, 악기가 크니까 좀 더 낮은 소리가 풍부하게 연주가 돼요. 슈베르트의 아르페지오의 멜로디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우와, 박수까지 감사합니다. 비올라 하면은 생각나는 분이 잘 기억을 못하죠. 리처드 용재 오닐이라고 들어봤어요. 맞나? 여기까지가 맞나요? 용재까지인가요? 네네. 그분이 연주하는 악기가 비올라예요. 네, 그래서 이번에는 좀 더 비올라 역시 빠른 리듬의 연주를 할 수 있습니다. 호프마이스터 작곡의 빠른 3악장 들어볼게요.
와, 박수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우리가 앉아서 연주를 하기 첼로 모셔보겠습니다. 박수 주세요. 네, 첼로는 앉아서 연주를 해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의자가 우리가 앉으려면 필요하듯이 첼로도 의자 역할하는 게 있어요. 어려운 게 아니고 이렇게 생긴 긴 막대 하나가 의자 역할을 하면서 높낮이를 조절해서 우리 앉은 연주자가 편하게끔 연주를 할 수가 있습니다. 첼로의 계이름 한번 들어볼 텐데 다정한 아빠의 목소리 하모니 불러주세요. <laughs> 그렇죠? 소리가 참 뭐라고 해야 되나? 푸근하다 해야 되나? 고소하면서 좋은 소리인 것 같아요. 이번에는 우리 선생님이 바 선생님의 작품을 먼저 들려드리겠습니다. 무반주 첼로곡 많이 방송에서 많이 들은 음악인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야. <laughs> 다음 이 첼로의 소리를 듣고 우리 논문의 사육제에서 백조와 우리 첼로를 아마 연관 지어놨습니다. 그래서 우리 백조의 모습을 한번 다시 한번 첼로의 멜로디로 들어보겠습니다. 반주가 같이 갑니다.
네, 멋진 첼로의 연주였습니다. 자, 이번에 우리가 서서히 연주하는 악기가 있어요. 콘트라베이스 선생님 모셔보겠습니다. 박수 주세요. 감사합니다. 이 악기 이름은 콘트라베이스예요. 또 다른 말로 더블 베이스. 더블. 더블이 뭐예요? 두 배. 베이스가 두 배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고, 또 콘트라, 큰 베이스다. 이렇게 구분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악기에서 가장 악기가 커요. 그 대신 또 가장 낮은 소리를 담당합니다. 줄은 네 줄로 이루어졌고요. 가만히 줄을 보니까 마지막 가장 굵은 줄의 줄은 엄청 정말 굵게 느껴집니다. 가장 낮은 줄의 계 이름이 어떻게 돼요?
미입니다.
네, 미부터 시작합니다. 그래서 가장 낮은 줄이 미니까 엄청 많이 아마 도시락술 밤이래, 도시락술 밤이래, 미까지 갔을 것 같아요. 한번 우리 미 가장 낮은 소리 한번 소리를 들어보겠습니다. <laughs> 그죠? 왠지 모르게 우리가 평소에 안 듣는 음이다 보니까 두려움이 있죠. 네. 좀 전에 활을 가지고 우리가 연주를 했죠. 이 콘트라베이스는 좀 줄을 손끝으로 막 튀깁니다. 그 연주법이 뭐예요?
피치카토입니다.
뭐라고요? 피치카토. 한번 들어볼까요? 네, 저는 노래 드릴게요. 나는 왕별 아주 큰 별, 이 세상의 대장별. 너는 왕별 대장별, 이 세상 제일이야. 나는 왕별 대장별, 너는 왕 대장별. 와. 나중에 보다가 왕별 대장별 쓰지 마세요. 이 음악은 작은 별이에요. 네, 나중에 제 원망할 것 같아요, 친구들이. 작은 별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이 이제 학교에 입학하면 아까 동물과 악기가 서로 비교해서 연주를 감상하는 음악이 있어요. 동물의 사육제, 생상 선생님의 작품인데 이 커다란 콘트라베이스가 어떤 동물하고 짝을 하면 좋겠어요? 자, 맞춰보세요. 제1번 알려주지 마. 제1번 토끼, 제2번 코끼리. 정답은? 다시 정답은? 어떤 친구가 자꾸 토끼리, 코끼리 하더라고요. 다시 정답은? 코끼리예요. 네, 그럼 거기에 나오는 음악을 한번 들어볼 텐데 거기는 코끼리의 왈츠입니다. 왈츠. 나 코끼리, 나 코끼리, 나 코끼리. 우와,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우리가 1바이올린, 2바이올린, 비올라, 첼로, 콘트라베이스까지 악기의 소리를 하나하나 비교해서 들어봤습니다. 잘 들어봤죠? 자, 이번에는 시험을 보겠습니다. 잘 들었는지. 합주를 같이 할 거예요. 합주를 같이 하는데 귀를 옆 친구 알려주면 안 돼요. 귀 나만 알고 있어요. 아, 저거 바이올린 소리야. 아, 저거 비올라 소리야. 귀를 쫑긋 세우고 마음속으로 맞춰보세요. 그러다가 제가 중간에 다 같이 손뼉치고 노래해요 할 때 신나게 손뼉치면 되겠습니다. 우리 악기 소리 비교해 보겠습니다. 제1바이올린이었어요. 제2바이올린입니다. 첼로였어요. 비올라입니다. 바이올린 1번, 2번 바이올린, 콘트라베이스, 다시 비올라, 뭘까요? 제일 바이올린이죠? 자, 우리 다 같이 신나게 스포츠에서 랄랄랄라 둘, 둘, 셋, 넷. 힘차게. 랄랄랄랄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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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랄랄랄라. 박수! 인사합니다. 자, 우리가 첫 번째 시간으로 이렇게 이제 악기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자, 이번에는 두 번째 시간이 뭐 하는 시간이냐면은 체험하는 시간이에요. 혹시 친구들,